안녕하세요, kthyun 일구육입니다. 네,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는 매직더개더링 아레나 덱은 만든 덱인데 영웅을 화장하는 장작더미를 쓰는 평범한 종족값 덱이라고 하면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 뭐 일단 종족값 지금 일만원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갈 수 있는 게 성직자하고 아마 엘프가 있, 있기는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효율은 엘프보다는 성직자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았거든요. 아니, 이걸 해보면 알, 해봐도 애도 괜찮을 수 있긴 있는데, 어, 일단 갖고 있는 게 성직자 쪽이 좀 많이 있어, 있어서 그쪽으로 해서 짜봤습니다. 아, 원래는 구속하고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운 그 뉘우침을 안 넣었어요, 원래는. 근데 최후 통첩이라던가 되게 좀 까다로운 덱들이 있거든요. 그런 덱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구속하고 고통스러운 뉘우침을 좀 넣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일단 나쁘지 않아요. 손패에 이거 있, 있는 거부터 일단 또 낼 수 있는 거 이것도 있고, 얘는 어차피 그냥 버리는 용도로 두 장 넣었고, 원래는 세 장 했었는데 구속이라던가 뭐 넣다 보니까 좀 숫자를 빼야기도 해가지고 그냥 일단 희생용으로 넣은 겁니다, 이건. 아, 왜, 야, 좀 저거면은 이거 내면은 보통 대부분 이제 나중에 태그리그드 그거 공포의 신 그거 하고 계속 버리게 하면서 랄랄랄랄랄랄 걸리는 약간 그런 덱 같았거든요. 많이 맞, 봤던 패턴이 그래요. 봤던 패턴이 이거 내고 그 다음에 사마나 때 딱 그 태그리드 그거 마법물 칠해서 내고, 그 다음에 제가 봤던 건 그래요. 제가 봤던 거는. 근데 지금 이거만 봐서 솔직히 그거라고 할 수는 없긴 한데 제가 봐왔던 덱은 그랬어요.
왜 저렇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잠시 튕, 튕겼나 보죠? 그거 말고는 설명하고 하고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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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분명히 버리게 하는 카드란 말이에요. 그거 사만원짜리 에고하면 이만원짜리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아닐 수 있어요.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봐왔던 거는 대부분 그래왔어요. 어? 아니네? 그러면 다행이죠. 아, 실수했다. 탭되어서 들어오는 건데. 아, 일단 실수했네요. <laughs> 좀 약간 큰 실수. 탭되어서 들어오는 건데 참 이게 아닌 걸로 착각을 했어요. 잠시. 오프라인에서는 실수 꽤 많이 발생할 것 같긴 한데 그나마 이게 온라인으로 되는 거니까 아레나가 다 자동으로 약간 이렇게 해주고, 오프라인의 경우는 실수 발견하면 어떻게 대처를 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거 했으면 이제 다음에 구속으로 한번 봅시다. 저쪽, 저쪽 끄트머리. 어... <laughs> 희생을 해서 좀 꺼내봅시다. 지금을 꺼내야 될 게, 얘 나쁘지 않으니까 얘를 꺼내서 상대 이제 락샤샤 내겠지만 락샤샤 내서 오 점 힐을 하겠죠? 아, 이거 힐이 없구나. 네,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자꾸 하다 보면 여러가지 막 생물들하고 막 잠깐 막 혼동 그 능력을 혼동하는 경우가 좀 생겨요. <laughs> 너무 많다 보니까 카드가. 아, 일단 나쁘지 않거든요. 대지 삼 대지로 시작하는 것만 해도 진짜 간사하거든요. 진짜 이 대지 스탑이라면 삼 대지, 삼 대지에서 또 스탑할 수도 있긴 있는데 그냥 갑시다 이거. 어쨌든 이게 있으니까 이걸로 자를 수 있는 거 이렇게 막 있고 낼 수 있, 낼 수 있는 게 있다는 것만으로 일단은 <laughs> 감사하게 느끼, 느껴져요. 진짜 되게 더럽게 잡, 잡힌 손패는 진짜 대지만 막 다섯 장 갖고 시작하거나 <laughs> 대지 한 장 가지고 있, 막 그래서 야 저거 뭔데? 아씨, 날먹대기냐 너? 티볼트냐? 너 티볼트냐? 아, 아니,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 아닌가? 티볼트일 수도 있긴 있거든요. 일단 상대 봐야죠. 저거 이거 이거 자른다 그러면 티볼트는 아닌데 티볼트라고 꼭 적세만 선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봐야겠죠 또. 아니, 제가 티볼트인 것 같기도 한데. 아, 아니, 아니겠, 아니겠지? 아니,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설마, 설마, 설마. 나, 야, 불꽃 예언 넣는 티봇. 아, 근데 아니, 아니다, 아니다. 티볼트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드라나 버리십시다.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사도를 버립시다. 지금은 이런 거보다 좀 효율 좋은 장작더미라던가 좀 찾아야 되거든요. 상대 아마 또 버리게 할 거예요. 이, 이런 이런 덱이면은 무조건 계속 막 버리게 해요. 막 이거 쓰면은 이제 크록사 쓰는 거면은 야, 찬란한 공주 지망생을 하는 게 낫겠죠? 이게 크록사 때문에 일단은 펜을 좀 유지를 합시다. 구속을 크록사한테 써야 잡을 수 있을 테니까. 이거 엘스페스는 삼만, 이거 삼만원 이상이어가지고 얘를 못 자르니까 이거 추방을 못 시키니까 크록사를 돼지는 그냥 계속 가지고 있읍시다. 이거 내면은 돼지를 버리는 용도로 합시다. 늪은 망했네. 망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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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니까 얘 가능해, 가능해요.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laughs> 이게 뭔 짓이냐, 막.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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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와이, 와, 와. <laughs> <laughs> 이거 네, 일단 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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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고, 내고 봅시다, 일단. 그냥 공격가, 이제. <laughs> 얼탱이 없네. 아, 인간이어서, 인간이어서 괜찮았어요. 인간이어서 소용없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잘라. <laughs> 잘라야 돼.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아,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어? 탈출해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출해도 저거 삼 뎀 측에 들어가도 총 구 뎀이어서 저 삼 점 남고 상대 이건 무조건 공격 가야 되는 거니까 <laughs> 방어 절대 못하고 이거. 오케이, 됐어, 됐어. 탈출을 하게 할 것 같거든요. 선택지가 그거밖에 없으니까. <laughs> 어, 탈출을 안 한다고? 어, 야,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아니야, 그래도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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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가져와야 하는 게, 애 해봤자? 희생해봤자 또 저거 토큰 나오니까. 근데 안전하게 갑시다. 아. 아니 왜 이러는 건데. 이거 튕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이러는 경우 튕겼거나 진짜 일부러 서- <laughs> 그냥 빡종해서 뭐 이렇게 한 거거나.
이거 승리하면 한 판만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장작더미를 써야 좀 장작더미 쓰는 그런 대기 맛이 나지. 이게 지금 <laughs> 그냥 성직자로 패는 덱 느낌만 나니까. 아, 진짜 너무하네. 야, 이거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일단 대변인을 먼저 내고 일마나 때 다음에 산림협곡 하고서 구속으로, 아니다, 일단 산림협곡 먼저 내고, 뭐 얘는 그렇게 어차피 금방 잘리기도 하고 초반에 뭐 한다고 <laughs> 얘 먼저 내고 했어야 됐었나. 아, 잘 일단 멜레 버리기 합시다. 해볼까요? 아니, 저기에 일단 봐서 봐서 써봅시다. 지금 당장 만약 둠스카로 있으면 망하는 거거든요. 그냥 썼어야 했던 약간 그거긴 한데 어, 했어야 했나? 아, 이런. 괜찮아요, 괜찮아. 장작더미가 있으니까 장작더미로 갑시다. 한번 해봅시다. 좀 봐야겠어. 기수에다가 이거 이렇게 가면은 저것도 까다롭거든요. 일단 이거 이거 저거 먼저 버리기 하고, 장작더미 있으니까 어차피 지금 상대 이거 자르겠다고 지금 쓸 것 같기도 한데, 아... 이마나에 뭐가 있냐. 카드 버리기 합시다.
그래, 그거네. 운명의 천사네. 야, 운명의 천사네. 안 했으면은, 아, 너무한데 이거 진짜 지금. 인간적으로 이건 아닌데 이건. <laughs> 망했는데 이번 판은 이건. 저걸 버리게 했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일단 저거 카드를 버리게 합시다. 카드를 버리게. 저거 뭔지 모르겠지만 버리게. 돼지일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아니다. 오케이. 그러면 하고 그 다음에 희생해서 같이 또 희생합시다. 상황은 딱 좋지는 않거든요. <laughs> 좋다고 할 만한 그런 건 아닌데 또 희생시키면 돼요. 어, 상대 저거 잘못한 거죠? 어, 아니, 아니, 아니. 일단 희생시키는 거 하지 말고 얘 먼저 내고 이성 올리고 그 다음에 얘로 이걸 자릅시다. 자르고 다음에 얘로 다시 좀 굴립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쓸만한 걸로 들어오는 애로 이제 해결합시다. 공격하고 희생 때리고 여기서 얘로 가고 그 다음에 희망의 이걸로 가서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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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 돼요. 저거 잘라야 돼. 그냥 일단 내요. 방법 없어 이거. 아쉬워도 내야 돼요 지금. 아쉬워도 아, 아 일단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서 고통의 시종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애를 자르면 되는 거니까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여기서 고통의 시종 런원 다음에 희망의 종말 타보락스 그 다음에 올리고 다음에 자릅시다. 다음에 돌립시다. 드로우를 보고 행동 취하고 가장 높은 걸로 별족장 됐어.
자, 또 가고 땄다. 그 다음에 엘스페스가 죽음을 정복 다운 가서 자르고 <laughs> 나 그러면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